오늘날 지중해 연안의 아프리카 국가들은 대부분 이슬람 국가들이고 아프리카에서 이슬람 세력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아프리카 북동부에 위치하고 있는 에디오피아는 이슬람과 공존하면서 기독교 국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에디오피아는 일억 이천만 국민 중에서 삼십사 퍼센트가 이슬람 신자이고 육십삼 퍼센트는 기독교 신자입니다. 에디오피아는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한 지 이십육 년 뒤인 삼백삼십구 년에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였습니다. 에디오피아의 복음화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간다게 내시의 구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는 이스라엘과의 오랜 외교 전통에 따라 유월절 절기에 이스라엘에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사절단의 대표인 간다게 내시는 히브리어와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방문을 마치고 귀국할 때 가사 광야를 지나는 동안 성경 이사야를 읽었습니다. 그는 이사야 오십삼 장에 고난 당하는 그가 누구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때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일어나서 광야로 내려가라고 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복음 전도에 전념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빌립도 복음 전도에 앞장서고 있었습니다. 전도하려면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살지 않는 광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광야로 가서 누구를 전도하겠습니까? 빌립은 하나님께서 왜 광야로 내려가라고 하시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빌립은 자신의 생각을 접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빌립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었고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구약 성경으로부터 증명해낼 수 있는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광야로 가보니 그곳에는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는 간다게 내시가 있었습니다. 간다게 내시는 수레에 앉아서 이사야를 소리내어 읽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수레로 가까이 나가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빌립은 성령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간다게 내시를 만났습니다. 빌립은 간다게 내시가 이사야 오십삼 장을 읽고 있음을 알고 물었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간다게 내시가 대답했습니다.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그리고 간다게 내시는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고 했습니다. 간다게 내시는 이사야 오십삼 장의 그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빌립은 예수님이라고 가르쳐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간다게 내시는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빌립에게 청하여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때 빌립과 간다게 내시에게 일어난 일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빌립의 행적입니다. 빌립은 스스로 이곳저곳을 다니지 않았고 성령님에게 이끌려 다녔습니다. 이것은 빌립이 성령님에게 붙들려 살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것은 당시 성도들이 빌립처럼 성령님의 명령과 인도에 전적으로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빌립이 간다게 내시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자 성령님은 빌립을 다른 곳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간다게 내시는 이후 빌립을 다시 보지 못했습니다. 빌립이 성령님에게 이끌린 결과는 간다게 내시를 신자되게 한 것뿐이었고 간다게 내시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받고 대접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것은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다고 섭섭함과 불만을 토로한다면 그는 성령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망을 따라 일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빌립이 겪은 일을 생각하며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의 찬송가 가사를 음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간다게 내시를 섬긴 빌립은 이방 선교의 개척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에디오피아로 돌아간 간다게 내시는 무슨 일을 했을까요? 성경에는 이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는 틀림없이 자신이 발견한 이사야 오십삼 장의 주인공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널리 전했을 것이고 에디오피아의 복음화를 위한 한 알의 밀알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께서 어떤 사람을 쓰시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빌립처럼 성령님의 인도와 지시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